예수님의 그녀를 보고 처음 하신 말씀은 부정한 여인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. 뭐라고 했습니까? 딸아, 안심하라, 안심하라. 지금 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잖아요. 아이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시점에서니까 죽기 전에 가야 되니까 빨리 가야 했는데 갑자기 예수님의 발걸음이 늘어지기 시작합니다. 오늘 혈루증을 앓던 이 여인이 가까이 올 수 있도록 계속 발걸음도 늦춰줬고 옷자락만 만져도 낫게 된다는 그 믿음을 예수님이 계속 허락해 주신 거예요. 그 여인은 그 자리에서 십이 년 동안 그 고통이 딱 사라지면서 그녀의 몸에서는 더 이상 핏방울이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. 고요한 주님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. 예수님의 말씀에는 몸과 마음과 영혼까지 치유해내는 놀라운 능력이 들어있습니다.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네 병이 나았다 말씀하지 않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. 그녀는 단지 병만 치유된 것이 아니에요. 구원에 대한 벅찬 감격까지 품게 되었습니다. 전능자 예수님께 시선을 돌릴 때 지금까지는 들어보지 못했던 노래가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 이름은 전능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노래입니다. 나의 가장 어려운 시점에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십시다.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을 고백하십시다. 그 그리스도의 능력이 믿음 있는 우리에게는 영원토록 찬양할 이유가 됩니다. 아멘.